얼마나 떨리겠니? 그지? 자, 이십육 번입니다.
태평하던데 피씨방 갔다 오던데.
자, 요요마 얘기입니다. 이십삼 번이요. First Adolf는 first, first 세 번째. 처음 met 요요마를 만났습니다. At the Juilliard School 일 번입니다. 줄리어드 스쿨에서. In New York City 또 일 번. 뉴욕시. 어려운 거 없죠? 자, 답은 although야 despite야?
Although.
Although입니다. 일 번 걸어. Although 어디까지요?
예?
어디까지?
At the time.
Time.
At the time 일 번. 어, 요요마가 was only 세모치요. fifteen years old at the time. At the time 일 번. 그 당시에 몇 살이었어요?
열다섯.
열다섯 살이었지만 그는 already 세모 이미 아, 인정받는 연주자였습니다. 인정받는?
W
어, established. 얘는 이제 주로 뭘로 쓰이냐면 설립된 거니까 기성의. 기성의가 무슨 말이야?
늙은 거.
기성.
기가 산다고.
<laughs> 읽은 거야? 기성, 기성이 뭐야?
기, 기가 산, 기가 산다고.
기성. 기성? 성기? 기성.
전기?
딴 기성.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기성. 기성. 이미 이루어진 거란 얘기야. 이미 이루어졌다는 얘기야. 이미 이루어진. 아, 이미 이루어진, 인정받는 이 말이야. 이미 인정받는 퍼포머였다. 이번 세 번째요. At the age of seven. 일 번 거랍니다. 심지어 일곱 살 때조차도 그는 일 번의 he가 누구예요?
마.
마.
마, 요요마, 요요마. 아, played at White House. At부터 White House. 일 번 거랍니다. White House가 어디야?
백악관.
백악관에서 연주를 했었다.
Had.
연주하다 답은 had죠.
Had.
Had. 자, 그러는 동안 한편 형광펜, 형광펜.
민, 민,
Meanwhile 쓰면 되죠. Meanwhile. Meanwhile. 아, 이게 프로젝트로 하면 이게 훨씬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이렇게 바로바로 그리면서 하니까 빠른데. 네.
왜? 이렇게 하면 돼요?
오늘은 안 돼요. 응?
아니요.
네, 축하해요. 네. <laughs> 아, 아돌프는 말이죠. Was 아, 유망한, 전도 유망한. 다음은 promising 밑에다 쓰세요.
Promising.
이거는 혼자 형용사로 잘 쓰여. 전도 유망한, 유망한 젊은 작곡가였다. Who 삼 번 거랍니다. Make 막 written 그의 첫 번째 첼로 piece는 곡 그럼 돼. 그의 첫 번째 첼로 곡을 막 썼던 해 had죠.
To.
여기도 과거 완료입니다. 이십육 아니 몇 번이죠 여기 번호? 이십육 번 맞나?
네.
어, 그렇지. 거기에 일 번은 누굴 가리키는 거야?
아돌프.
네, 아돌프죠, 아돌프. 그죠? 자, 지금 누구랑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요요마와 아돌프 얘기죠. 이십칠 번. 그는 말이죠. 자, 보여줬습니다. 초안을, 초안?
드래프트.
Draft.
Draft죠, draft. 초안을, draft. 아, his, 그의 작곡, 곡, 곡, composition,
Composition.
Composition.
composition. 그의 곡의 초안을 to 누구에게? To a Juilliard instructor 일 번입니다. to부터 instructor, 줄리어드 선생님에게 보여줬었다. 근데 그는 답은
Who.
who죠, who, who. 옆에다가 and he 이렇게 바꾸면 돼. and he. 근데 그는 and he 할 때 he는 누구야?
아돌프. 어.
Who를 and he로 바꿨어. 그럼 얘는 누구야?
앞에 있는.
어, 여기 강사죠.
줄리아.
강, 강사. 줄리어드 강사. Told him. 그에게 말했습니다. 이 번의 him은 누구야?
어돌.
아돌프죠. 거기에 him은 아돌프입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 that이야, what이야?
겟.
That 이 번 거로 맨 끝에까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곡은, 곡이 아까 뭐라고? 그 곡은,
컴포즈.
곡은, 작품은
Peace. Peace.
piece죠. 그 곡은 feature, V 동그라미, V 동그라미, 특징으로 하고 있다. 특색으로 하고 있다. 코드, 코드를 말이야. 어떤 코드냐면 that부터 맨 끝에까지 삼 번입니다. That부터 맨 끝까지. 연주하기 어려, 불가능한.
Impossible.
Impossible이죠. 연주하기 어려운 코드를 특징으로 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십칠 번의 he가 누구라고? 맨 앞에 있는 he가?
어돌.
아돌프도. 그러니까 아돌프도 약간 천재성이 있다라는 얘기지? 그지? 근데 지가 곡을 써가지고 줬어. 응.
첫 번째 거 빈칸 뭐예요?
첫 번째 거 그러니까 had, has. 거기?
예.
어. Had야, has야?
Had 아니.
해? 네, 그렇지. Had. 지금 다 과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럼 그 전에 사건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럼 여기는 왜 과거가 아니고 과거 완료를 썼어요? 계속?
지금 누구랑 누구랑 만난 거지?
요요마하고 이게 아들.
그렇죠. 얘들 만났다며 이렇게 시작한 거죠? 오케이? 네, 만난 게 뭐야? 시작아.
과
과거.
아, 과거지? 그럼 그 전에 이제 사건들이 있잖아. 얘도 그 전에 사건들이 있죠. 아, 곡을 써가지고 뭐 보여줬더니 이건 아무나 자꾸 예, 어, 연주를 못하는 곡이야. 뭐 이렇게 한 거. 그럼 그 전에 사건은 이건 과거 완료 쓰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다 밑에 거 과거 완료 쓰고 있는 거야. 자, had shown 요거. 다음 이십팔 번 갑니다. Before Adolf could correct the music. 일 번입니다. 아돌프가 그 음악을 에, 수정할 수 있기 전에 그러나 형광펜.
However.
그래서 however 형광펜. 그러나 수정할 수 있기 전에 많은 결심했습니다. 뭐 그 곡을 자, 시연해 보기로 decided to rehearse composition. 그의 기숙사 방에서 in부터 room 일 번. 그의 기숙사 방에서 누구야?
막.
마, 요요마, 요요마. 네.
Before.
지금 곡을 쓴 놈은 누구지? 곡을 쓴 놈은 누구야? 에? 이 둘 중에 곡을 쓴 놈은 누구야?
아돌.
곡을 만든 거죠? 연주하는 놈은 누구야?
마.
마.
음, 얘가 연주하는 거죠. 요거를 이제 연주하는 거죠. 어려운 곡을 만들었는데 마가 어, 내 기숙사에서 연주하는 거죠. He played through the play through 밑줄 치고 이 동사입니다. Through가 나오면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느낌이야. 그는 그의 친구의 composition 곡을 말이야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를 했다. 일 번의 he는 누구야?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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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그 다음에 sight reading the whole thing. 전체를 sight reading 뭔 말이에요? 빈칸이 sight reading이야.
즉석에서 읽었다.
음, 즉석에서 읽다. 딱 눈을 한번 딱 보고 딱 캐치한 거죠. Sight reading 빈칸입니다. And 세모. 그리고요. When that came까지 일 번. 그 불가능해 보이는 코드가 came 왔을 때, 이제 코드쯤에 도달했을 때, 빈칸 impossible. 코드가 왔을 때 그는 somehow 세모치고 어, 어떻게든 found 찾아냈습니다. way 방법을 to play it 그것을 연주하는 방법을. 이 번의 he는
마.
마, 똑같이 마. And 그리고 he bowed straight across the all four strings. Across the string까지 일 번입니다. 네 개의 현을 모두 가로질렀다. 활은 그죠? 지금 뭐 연주하는 거야?
아니요, 첼로?
아, 뭐라고 나왔지?
현악기. 음, 첼로.
첼로잖아.
첼로.
첼로곡이잖아. 첼로곡. 그죠? 자, 여기는 어렵지 않죠? 넘어가요.